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삼월 마지막주 가장 뜨거운 이슈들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일. 대한민국 최악의 산불 발생. 현재 대한민국은 역사상 최악의 산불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경북 의성 지역에서 시작된 산불이 빠르게 확산되며 최소 스물여덟 명이 사망하고 삼만 칠천 명 이상이 대피했습니다. 불길은 강한 바람과 건조한 날씨로 인해 진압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특히 천년 역사를 자랑하는 고운사와 같은 문화재가 불에 타는 등 피해가 막대합니다. 정부는 백이십 대 이상의 헬기를 투입해 진화 작업을 벌이고 있지만 피해 규모는 계속 커지고 있는 중입니다. 봄철 알레르기와 미세먼지 경보. 봄이 찾아오면서 꽃가루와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특히 수도권과 충청권에서는 미세먼지 농도가 매우 나쁨 수준을 기록하며 건강에 적신호가 켜졌습니다. 전문가들은 외출 시 마스크 착용과 실내 공기 관리가 필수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알레르기 증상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급증하면서 관련 약품 판매량도 크게 늘었다고 전해집니다. 삼. K-콘텐츠 열풍 글로벌 시장 장악. 한국의 드라마와 영화가 글로벌 시장에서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최근 넷플릭스에서 공개된 한국 드라마가 전 세계 시청률 상위권에 오르며 K-콘텐츠의 위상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특히 한국의 독창적인 스토리텔링과 제작 기술이 해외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국내 콘텐츠 제작사들의 주가도 급등하는 추세라고 합니다. 사. 스마트폰 신제품 출시 열풍. 삼성전자와 애플이 각각 새로운 스마트폰 모델을 발표하며 소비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삼성은 최신 폴더블폰을 선보였고 애플은 카메라 성능을 대폭 강화한 신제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아이티 커뮤니티에서는 두 제품 간의 비교 리뷰가 쏟아지고 있으며 예약 판매도 시작되자마자 높은 수요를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 헬스케어 열풍 웨어러블 기기 인기. 최근 건강관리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웨어러블 기기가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특히 스마트워치와 피트니스 밴드가 운동량 측정과 심박수 모니터링 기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국내 주요 전자제품 매장에서는 관련 제품의 판매량이 급증하고 있으며 헬스케어 앱 다운로드도 크게 늘었다고 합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삼월 마지막주 핫이슈를 전해드렸습니다. 더 많은 상식과 정보가 필요하다면 비디오천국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